이상한 나라의 이상한 토끼가 읽어주는 책 읽어주는 토끼. 필라테스아나토미, 푸른솔 출판사, 라엘 아이 자코비즈, 캐런 클리핑어 지음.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필라테스의 기본 원리를 하고 있어요. 여섯 가지의 기본 원리가 있는데요. 호흡, 집중, 중심. 지난 시간에 세 가지를 했고요. 이번 시간에 조절, 정확성, 흐름 세 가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 필라테스 기본 원리 네 번째 조절, 컨트롤. 조절은 특정한 동작의 수행에 대한 조절이라고 정의할 수 있다. 조절의 정교화는 기술의 터득에 본질적인 것이다. 운동을 처음으로 할 때는 조절을 해야 하며 기술이 향상되면서 이러한 조절은 보다 정교화될 것이다. 높은 수준의 조절을 달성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이 수행하는 동작을 보면 뚜렷한 차이를 알 수 있다. 흔히 조절 수준이 높아지면서 실수가 적고 잦아지, 작아지며 정렬이 정확해지고 정렬, 조화와 균형이 개선되며 또 힘을 덜 들이고 과도한 근육 긴장을 피하면서 여러 번에 걸쳐 운동을 성공적으로 재현하는 능력이 향상된다. 나 막 계속 넘어지다가 물구나무 섰다고 얘기했었지? 다 그런 얘기랑 똑같은 거야. 내가 이렇게 실전이랑 비교하면서 얘기를 해줘야지 더 이해 가지 않겠어? 아니야? 그럴 것 같은데. 자, 정교한 조절은 많은 연습을 요하며 이렇게 연습하면 주요 근육의 근력과 유연성을 기르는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거봐, 내가 핀차마유르아사나를 지지지지지난 시간에 했었어. 전갈 자세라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서가지고 어 이렇게 휘어가지고 쓴 거 봤었지. 그러면은 그 운동을 할 때 뭐가 좋아지겠어? 일단 이렇게 버텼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팔 근육, 삼각근, 여기 그리고 코어, 그리고 이렇게 넘어갔었잖아. 까꾸로 해가지고. 그러면 허리 이쪽에 유연성도 좋아지겠지. 척추뼈 있는데. 그리고 자연적으로 이렇게 버티면서 배에 있는 코어, 여기 식스팩이라고 하는 그런 복근들 있잖아. 거기부터 해가지고 코어에 있는 근육들, 그리고 뒤에서 받쳐지는 엉덩이 대둔근, 중둔근 그런 근육들, 그리고 허벅지 근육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서 있으면서 이 허벅지 근육들이 버티고 있는 거거든. 대둔근, 중둔근 막 이렇게요. 대퇴 이두근, 대퇴 사두근, 봉공근, 막 햄스트링 이런 애들이 정교해지고 단단해지는 거야. 유연해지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 이렇게 연습하면 주요 근육의 근력과 유연성을 기르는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보다 정교한 운동 프로그램의 개발이 가능할 수도 있다.
이해 잘 갔지? 내 거 이렇게 돌려다 보면은 나 이렇게 서가지고 하는 것 중에 얼굴은 좀 못생기게 나왔는데 머리 깜깜하게, 근데 서가지고 물구나무 서 있고 있는 거 있어. 찾아보면 나와. 그거를 얘기를 하는 거야. 계속 꾸준히 어? 이렇게 계속 운동을 해서 하면 좋아진다. 그게 뭐? 컨트롤. 내 몸을 컨트롤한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 끝까지 읽어볼게. 또한 이렇게 연습하면 의식적인 주의를 덜 기울이면서 이러한 운동 프로그램을 진행시킬 수 있어 필요한 경우에 보다 세밀한 사항과 미세한 조정에 주의를 기울일 수 있다. 그치? 나 시르사 아사나에서 핀차로 연결시켰고 나이키 했던 거 봤지? 시르사 아사나에서 올라가서 나이키로 쓴 다음에 핀차로 연결을 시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쓴 상태에서 나이키로 이렇게 계속 연습을 하면 의식적인 주의를 덜 기울이면서 운동 프로그램을 진행시킬 수 있어서 필요한 경우에 더 세밀한 사항과 미세한 조정에 주의를 기울일 수 있다. 그러니까 그 상태에서 꺾어진 상태에서 고개도 들 수 있는 거고 다리도 이렇게 나이키로 할 수 있는 거야. 꾸준히 반복해서 내 몸을 조절을 하는 거를 수련을 하면. 내가 앞에 요가를 먼저 보여주고 필라테스 아나토미를 읽으니까 내가 더 이해가 잘 가는 것 같아. 미안해. 컨트롤이었어. 아, 뒤에 흐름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너무 말을, 내가 너무 말을 많이 하는데 책만 읽으면 재미없어. 그치? 아니야? 책만 읽을까? 다섯 번째, 정확성. 어, 정확성이 Precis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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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성, precision, precision, 정확성. 영어를 학원 갔다 와야 될 것 같아. 필라테스 정확성은 필라테스를 기타 많은 운동법과 구분할 경우에 중요한 개념이다. 정확성. 정확성은 동작을 수행하는 정확한 방법이라고 설명할 수 있다. 흔히 플라, 필라테스 운동 자체는 기타 운동과 그리 다르지 않으나, 그래 그리 다르지 않아. 요가도 다르지 않잖아. 런지랑 내가 전사 자세랑 비교했던 거랑 비슷한 거야. 운동 다 비슷비슷해. 이름만 이렇게 여기서는 요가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여기 헬스장 가면 이렇게 얘기하고 필라테스에서는 이름을 이렇게 얘기하고 운동을 수행하는 방법은 다르대.
필라테스 운동 자체는 기타 운동과 그리 다르지 않으나 운동을 수행하는 방법은 다르다. 어떻게 다른지 봅시다. 해부학 지식은 정확성의 달성에 큰 도움이 된다. 해부학을 하면 진짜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 해부학을 알면 어느 근육이 작용하는지 혹은 작용해야 하는지를 이해할 수 있다. 맞아. 삼각근, 승모근, 이렇게 판상근 이런 거 있잖아. 해부학을 알면 어느 근육이 작용하는지 혹은 작용해야 하는지를 이해할 수 있다. 또한 몸을 올바르게 정렬하고 운동의 목표를 이해할 수 있다. <clears throat> 내가 계속 얘기하던 거랑 비슷한 얘기 계속 나오지. 운동, 어? 올바르게 정렬하고 운동의 목표를 이해할 수 있다. 정확성이 높을수록 목표를 달성한 가능성이 커지고 운동에서 얻는 효과가 커진다. 정확성은 필라테스에서 움직임에 대한 접근 방식과 학습 과정을 통해 시행되는 무수한 교정의 핵심적인 요소이다. 정확성은 근육을 분리해서 활성화하는 것, 그리고 동시에 필요한 근육을 통합하여 움직임을 일으키는 것과 관련이 있다. 이러한 정확성으로 인해 근육을 동원하거나 동원하지 못하는 것, 그리고 목표를 달성하거나 달성하지 못하는 것 간의 차이가 나타날 수 있다. 뭐가? 정확성. 흐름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플로우. 흐름은 반드시 과-, 갖춰야 할 요소이다. 흐름은 동작이 부드럽고 중단되지 않으면서 이루어지는 움직임의 영-, 연속성이라고 할 수 있다. 로마나 크리자노브스카는 누구냐면 조셉 필라테스의 제자래. 이름이야. 필라테스 운동법을 강한 중심부에서 바깥쪽으로 흐르는 동작이라고 설명한다. Flowing motion outward from strong center. 이러한 흐름을 이루려면 움직임을 깊이 이해하고 근육 활성화와 타이밍을 정확히 해야 한다. 지속적인 연습을 통해 움직임이 능숙해지면 각각의 움직임과 세션은 물 흐르듯 흘러갈 것이다. 또한 일부 접근 방식은 흐름을 보다 심오하게 사용하도록 촉구한다. 이러한 의미의 예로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 미국의 심리학자래 한 말을 들을 수 있는데, 그는 흐름은 사람이 활동 과정에서 열정적인 집중, 완전한 몰입과 성공을 느낌으로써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완전히 몰두하는 정신적인, 정신적 작용 상태라고 말했다. 이게 뭐, 뭐라고? 흐름, 플로우.
됐어. 이거 뒷부분부터 다음 시간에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진짜 요가랑도 좀 비슷해. 내가 배웠던 원장님이 현대무용을 하셨었는데 현대무용이랑 비냐사랑 같이 했었던 플로우 뭐였는데 이름 까먹었다. 아무튼 되게 춤이랑 요가랑 섞어서 되게 흐르듯이 하는 요가 있었는데 되게 멋있었거든. 이 진짜 음, 뭐 이렇게 틀리지는 않는 그런 것 같네요. 일단 구독!